아하, 상당히. 바닥을 돋웠어. 근데 흙으로 메꾼 다음에 잡석을 깔았어. 잡석을. 야, 이거 뭐 저 잡석을 깔긴 깔았는데 촛불 켜놨어. 촛불. 아, 정말 일단 전기를 끊어버렸기 때문에 촛불을 켜놨고, 집을 하루 이거 여기 창고만 살았는데, 아, 어쨌든 물바다가 됐던 곳을 흙을 메꾸고 위에 시멘트를 발랐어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물바다가 아니고 시멘트로 해서 만든 바닥이 됐죠. 어쨌든 야, 비가 오니까 이게 불이 또 내일 안 새기를 바라야 되는데 알 수 없어요. 내일은 또 새일지 어쩔지. 내일은 내일 가봐야지 알아.
비가 내가 처음에 구상을 잘못한 것 같아. 내가 좀 이걸 낮게 해도 될 줄 알았는데 밖에가 높고 안에가 낮으니까 이쪽이 그 물이 그냥 바로 삼투작용에 의해서 밑으로 그냥 다 쫙 흘러버리네. 어쨌든 뭐 대충 했으니까 나중에 와서 손봐야지.